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된 것으로 의심되는 이 고가 선물들 관련해서요. 검찰 수사, 그 최신 보도 내용입니다.
네, JTBC하고 한겨레 기사를 중심으로 한번 보죠.
네, 맞습니다. 이 사건의 구체적인 내용, 또 현재 진행 상황, 이걸 좀 명확하게 파악하는 데 집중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? 핵심이 뭘까요?
일단 검찰이 김건희 여사 선물용으로 거의 특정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샤넬 가방 두 개가 있어요.
아, 그 가방들이요?
네, 2022년 4월에 전달된 게 하나 있고 이게 한 802만 원 정도 된다고 하고요.
4월이요?
그리고 같은 해 7월, 그러니까 대통령 취임 이후죠. 그때 전달된 건 1,271만 원짜리라고 합니다.
와, 액수가 상당하네요.
그렇죠. 이 가방들이 어디서 왔냐면 그 통일교 측 인물로 알려진 윤아무개 전 세계본부장, 이 사람이 건진법사 전성배 씨한테 김 여사 선물 명목으로 건넨 거다. 뭐 이렇게 파악이 됐다는 거죠.
아, 그 건진법사라는 인물을 통해서요?
네, 맞습니다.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시점하고 가격인데요. 대통령 당선 직후 그리고 취임 이후 이렇게 나뉘고 나중에 전달된 가방 가격이 훨씬 높다는 점이죠.
그렇네요.
특히 그 1271만 원짜리 가방, 이게 아마 클래식 라제 플립백으로 추정되는데 이게 당시 국내에서는 1년에 한 사람이 하나밖에 못 사는 그런 인기 제품이었다고 해요.
아, 구하기도 어려운 거였군요.
네. 그래서 검찰은 이 가방들이 건진 법사를 거쳐서 김 여사의 수행비서였던 유경옥 전 행정관, 이 사람한테 전달된 것까지는 확인을 했다는 겁니다.
아, 유 전 행정관에게 간 것까지는 확인이 됐다. 그런데 이 유 전 행정관은 이 가방들을 직접 사용하지 않았다고요?
네, 그게 또 중요해요. 각각 85만 원하고 200만 원, 이 추가금을 자기가 내고 다른 샤넬 제품으로 바꿨다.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.
직접 돈을 내서 교환을 했다?
네. 그래서 검찰이 최근에 유 전 행정관 자택을 압수수색까지 했거든요. 거기서 샤넬 제품 상자를 확보하기도 했고요.
아, 그 상자가 나왔군요.
그렇죠. 이 상자가 그 교환 과정하고 관련이 있는지 지금 조사 중인 거죠.
근데 여기서 유 전 행정관하고 건진법사 진술이 좀 엇갈린다면서요?
네, 바로 그 지점입니다. 유 전 행정관은 이거는 건진법사의 개인적인 부탁으로 그냥 심부름만 한 거다. 김 여사는 전혀 모르는 일이다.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.
심부름이었다.
네. 그리고 교환한 가방은 건진법사한테 다시 돌려줬다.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
아, 돌려줬다고요?
그런데 반면에 건진법사는 유 전 행정관한테 가방을 돌려받긴 했는데 잃어버렸다. 이렇게 또 진술을 하고 있거든요.
잃어버렸다.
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네요.
네, 그렇죠. 그래서 검찰은 이 두 사람 진술의 신빙성이 좀 낮다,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샤넬 가방 두 개 가격만 합쳐도 당시 기준으로 2천만 원이 넘고 지금 가치로는 뭐 2,700만 원도 넘는다고 하던데요.
네, 시간이 지나서 가격이 더 올랐죠.
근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? 더 고가의 선물들이 또 있죠?
맞습니다. 여기에 이제 6천만 원대로 추정되는 그라프 다이아몬드 목걸이.
6천만 원대요? 와.
네. 그리고 국내에서는 아예 판매되지 않아서 가격 추정조차 좀 어렵다는 천수삼 농축차 이런 것까지 지금 거론이 되고 있어요.
천수삼 농축차 처음 들어보는데요?
네, 상당히 고가일 것으로 추정만 하고 있죠. 이걸 다 합치면요, 의혹이 제기된 선물 총액만 거의 1억 원에 육박한다. 이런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.
와, 1억 원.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네요.
그렇죠. 총액이 이렇게 커지다 보니까 검찰은 이 선물들이 단순한 그냥 호의 이를 넘어서서 혹시 통일교 측의 어떤 청탁과 관련된 건 아닌지 이 가능성을 좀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대가성 여부까지 들여다보는 거군요.
네, 그럴 가능성이 있죠. 그래서 이 선물들의 최종 행방, 그러니까 이게 정말 김 여사 본인에게 전달이 된 건지 이걸 추적하기 위해서 유전 행정관 같은 관련자들을 조만간 다시 불러서 조사할 방침이라고 합니다.
그렇군요.
자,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의 핵심은 결국 그거죠. 김건희 여사를 대상으로 한 것으로 보이는 이 고가 선물 전달 의혹, 그리고 그 과정에 얽힌 인물들의 엇갈리는 진술들, 이걸 규명하려는 검찰의 수사 상황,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샤넬 가방 2대, 다이아몬드 목걸이 이런 구체적인 물품하고 액수가 특정됐고 특히 그 중간다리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이는 유경옥 전 행정관의 역할과 진술, 이게 아주 중요한 쟁점이 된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그 진술의 신빙성 문제가 계속 제기될 수밖에 없겠죠.
검찰이 선물들의 최종 행방, 그리고 김 여사가 이걸 알았는지 몰랐는지, 인지 여부, 그리고 혹시 모를 대가성까지 밝히려고 지금 수사를 계속하고 있는데요. 아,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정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수사 결과를 기다려봐야죠.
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본 내용을 바탕으로 당신은 이 사건에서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뭐 공식적인 수사 결과와는 별개로요. 이런 고가의 선물 의혹 자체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더 큰 질문은 무엇일지 한번 곱씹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